장욱현 영주시장은 10월 28일 공공정책을 수립 추진하는 과정에 발생하는 갈등의 사전 예방과 원만한 해결을 위한 영주시 공공갈등관리심의위원회를 출범했습니다. 올해 5월 제정 공포한 영주시 공공갈등 예방 및 해결에 관한 조례에 따라 구성한 공공갈등관리심의위원회는 공공갈등 예방 해결을 위한 종합계획 수립 추진에 관한 사항, 공공갈등관리 관련 자치법규 정비, 공공갈등 영향 분석 실시 여부, 공공갈등조정협의회 구성, 운영 등에 대한 심의 자문의 기능을 하게 됩니다. 시는 공공갈등 관리에 관한 지식과 경험이 풍부한 시의원, 대학교수, 노무사, 공무원 등 11명의 위원으로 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이날 위촉장 수여와 함께 위원회를 이끌어갈 위원장과 부위원장을 선출하고 공공갈등 사전진단, 갈등경보제 운영, 공공갈등관리 교육 등 공공갈등관리를 위한 매뉴얼을 포함한 영주시 공공갈등관리 종합계획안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위원들은 향후 2년의 임기 동안 공공갈등 관리와 관련한 사항을 심의 자문하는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장욱현 영주시장은 다양한 분야에 계신 위원들의 전문성과 식견을 바탕으로 우리 시의 갈등관리 역량을 높여 소통과 화합으로 상생하는 행복영주가 되길 희망한다. 라고 말했습니다.